짜잔, 내 사랑 대파. 저는 파 이렇게 써는 걸 좀 좋아해서. 잘 안 잘려요. 자, 파도 준비 끝! 이제 완전히 끓고 있거든요. 그러면 이거 이 물 버려주고 찬물로 깨끗이 씻어줄게요. 자, 일단 찬물로 씻어줬고요. 그 다음에 위에다가 후추를 뿌려주겠습니다. 자, 후추요. 얘 냄새 좀 안 나게 좀 후추를 조금 뿌린 다음에, 자, 이거를 좀 섞어줄게요. 골고루. 어, 뜨거워. 자, 양념 시간입니다. 진간장, 휘리릭, 그 다음에 마늘, 간마늘, 그 다음에 설탕, 설탕 한 스푼 더. 이렇게 감자 깎은 거 투하. 불을 켜주고 이때부터 익혀주면 됩니다. 이거는 납작 당면인데 백설에서 나온 거거든요. 근데 이거 은근히 엄청 맛있어요. 저희 딸아이는 이거 요리할 때 이거 당면을 안 넣으면 먹질 않아요. 당면이 꼭 필수로 들어가야 되거든요. 이따가 넣어보기로 하겠습니다.
오늘 진짜 노을진 하늘이 너무 예뻐요. 저희 여기 아파트 밑에고 저녁 되면 이렇게 노을진 모습이 예쁘거든요. 저기 보이는 저거는 인천대교예요. 인천대교. 인천대교 이 시간 되면은 다리에 불빛이 들어오는데 저게 색깔이 변하거든요. 맨날 여기서 이렇게 색깔 변하는 거 보다가 예전에 저 딸이랑 차박하러 갈 때 인천대교 그 시간대 넘어본 게 처음이라 그때 돌아가면서 저렇게 색깔이 변하니까 진짜 신기하더라고요. 지금 노란색으로 변했네요. 제가 핸드폰이 별로 안 좋은 거라 <laughs> 그렇게 화질이 좋진 않습니다. 자, 이제 많이 끓고 있으니까 파를 넣어줄게요. 파 넣어주고 당면 준비. 이게 길이가 조금 길어가지고 좀 잘라줘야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요. 탁탁 잘라주기. 지금 몇 시지 근데? 이렇게. 요것도 너무 길어요. 더 잘라야 돼. 자, 뽀글뽀글 끓는 모습입니다. 많이 졸여졌어요. 자, 지금 뽀글뽀글뽀글 거의 다 끓여진 모습입니다. 근데 면이 다 익었을까요? 짜잔! 요 정도면 다 익었어요. 면이 안에 다 맞나? 면이 많이 없으면 혼나는데. 그래도 안에 있네요. 이렇게 진하게 국물이 우려나오면 끝입니다.
짜잔. 너 닭다리 먹을 거지? 닭다리 어딨지? 닭다리의 진심인 우리 따님.
아니.
<laughs> 감자도 먹을 거지?
응. 다 먹어.
자.